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어, 어떻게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요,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신당에 찾아온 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하는데, 정말 예쁘게 생기고 막 이 말하는 거나 이런 것도 되게 조리 있게 잘하고 이런 친구가 우리 집에 점을 보러 왔어요. 근데 이상하게 암만 사주를 들여다봐도 이 아이가 머리가 기르고 여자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여자의 사주가 나와 있지를 않은 거야. 그래서 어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러면서 나는 얘기를 해줬을 거 아니야. 뭐 당신은 원체 사주 자체가 남자의 사주를 갖고 태어나서 여성스러운 기운을 갖고 있는 사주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줬었거든요. 그랬더니 알고 봤더니 성을 이렇게 남자에서 여자로 바꾼 그런 친구였더라고요. 어, 여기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 트랜스젠더는 사주가 정말 남자로 태어났으나 여자가 돼야 되는 사주를 가졌냐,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하는 건데, 어, 분명히 여자의 사주가 아니라 남자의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근데 여성스러운 기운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 여자의 역할을 하게 되고 여자의 느낌을 갖게 되고 이런 사주가 된다는 거죠. 게이들 역시도 이 남자의 사주를 갖고 있으나 여성성이 무척이나 강한 사주가 있어요. 남자의 사주고 남자의 짓거리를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느낌이 이상한 사주가 있어. 그러니까 공격수와 수비수의 차이인 거지. 근데 이 남자의 사주를 갖고 태어나서 여자가 된 경우들은 사주들을 제가 많이 들여다보지는 않았지만 분명히 사주 자체는 남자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자의 색깔을 가지고 있으나 여자가 되는 것을 결정하는 건 본인 스스로의 몫이잖아요. 요즘은 정말 세상이 좋아져서 성이 다르게 변하는 것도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어, 우리나라의 시선에서는 아직까지는 그게 조금 있지는 않잖아요. 어, 분명히 남자의 사주를 가지고 있으나 여자가 되는 거에 대한 결정 권한이 사주에 드리워져 있지는 않더라. 근데 그분 사주에 조금 특이점이 있었던 게 뭐가 있었냐면, 죽을 고비를 넘겨야 되는 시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 죽을 고비를 넘겨야 되는 시기가 딱 그 수술하는 때였던 거야. 그러니까 내 운명 자체를 어느 정도 바꾸게 된 거겠죠? 내 팔자 자체를 어느 정도 변화를 준 거겠죠? 그렇게 변화를 주고 넘어가는 경우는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주 자체는 남자가 여자의 사주를 갖고 태어나는 경우는 더 없다. 제가 봤을 때는 드물다가 아니라 없다. 혹은 여자가 남자의 사주를 가지고 있는 경우도 없다. 어, 뭐, 제삼의 성을 놓고서 얘기를 하자 하면 참 많은 이야기들이 있겠지만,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굳이 트랜스젠더라고 손가락질을 받아야 되고 게이라고 손가락질을 받아야 되고 하는 면은 없다, 없지만 어느 정도 너무 티를 내고 다니는 거 역시도 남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할 만한 가능성은 매우 크다. 근데 그런 사주들의 특징을 보면 늘 항상 구설이 따르고요. 그리고 늘 항상 남들과는 다른 독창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면은 분명히 있다는 거. 여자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그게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어, 남자에서 여자가 되는 경우가 될 수가 있다. 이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분명히 이 트랜스젠더들은 죽을 고비들을 분명히 넘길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 죽을 고비를 넘기는 수를 되려 그걸로 땜하고 넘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것도 궁금하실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여하튼 제가 오늘 여기까지 설명을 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